요! みんなこんばんは 애덕이다요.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저번 주에 이제 꿀곰들한테 숙제를 하나 냈어요. 꿀곰들이 아니야 웅짱! 웅짱은 그 누가 봐도 슈퍼 큐티 깜찍 곰돌이에요! 이런 말을 해가지고 과연 버튜버를 모르는 생판 저를 모르는 사람한테 저를 보여줬을 때 과연 귀엽다는 말이 나올지 그 반응이 나올지 한번 확인해보는 꿀곰들한테 숙제를 줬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진짜 옛날부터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리는 타입이었고 또 이제 저를 귀여운 것보다는 어, 쟤 왜 저래? 이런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분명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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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인한테 보여줘도 내가 귀엽다고? 까진 아닐 것 같아서 그거죠. 만약 숙제를 받는데 다들 귀엽다 해줘. 아, 그러면 나의 <laughs> 귀여움력이 귀여움력이 정말 많이 상승했군. 나는 슈퍼 큐티 깜찍 곰돌이였던 거야 라고 인정하는 거고, 이제 반응 받는데 역시 내 예상대로 그렇게 흘러갔다. 그럼 이제 꿀곰들의 주점력이 조금 약해지겠죠. 자, 한번 오늘은 그런 기로에 놓여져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 친구. 첫 번째 숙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동생에게 메이드복 웅짱을 <laughs> 야! 시작부터 너무 다카이야, 너무 딥한. 야, 이거는 꿀곰들도 어느 정도 나를 보고 나서 들어갈 만한 그 정도의 심연을 지금 <laughs> 보여주고 왔는데요? 아니 뭐 양지를 보여줘야지 일반인한테 보여주고 오라니까 갑자기 심연부터 들여다보면은 이거? 아니 바다 가자니까 갑자기 심연으로 잠수함 타고 내려가 버리면 이걸 어떻게 즐겨요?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이건 최악의 반응을 보고 싶어가지고 날 이렇게 보낸 거 아니야? 야, 우리 바다 가자. 그럼 당연히 해변을 갈 줄 알지. 갑자기 <laughs> 심해로 잠수할 줄은 아무도 예상 못할 텐데 이거 그냥 좋아? 하고 끌려갔다 갑자기 심해 여행 가는 거 아니야 지금. 큰일 났는디요? 시작부터 난리가 났어요. 한 시에 바로 저의 메이드복 <laughs> 입었습니다 영상을 보냈네요. <laughs> 야, 이건 자폭이야. 아, 이건 내가 더 끔찍한데? 왜 그런 거야 대체? 어, 이 선택을 왜 하신 거예요 대체? 벽 잡고 한숨 쉬잖아요 여동생이. 아... 아, 내가 수치스러운데 이거? 아, 이분은 너무 딥한 걸 보여줬다. 이거는 조금 알아볼 수가 없네요. 근데 잠시만, 이게 웃긴 게 이게 딱 처음으로 내 얘기를 혈육한테 한 거면 이 반응이 안 나오거든요, 동생한테. 근데 내가 볼 땐 이거 진절머리나게 이미 많이 들은 것 같아. 그치? 이미 여동생이 진절머리나게 많이 이미 겪은 것 같아. 이 반응이 한두 번 해가지고 나오는 반응이 아니에요 지금. 진절머리 날 때까지 겪었어. 이거 어떻게 된 것이요? 이거 어떻게 된 것이요? 친구야, 애동님은 자기가 귀엽지 않다고 하는데 사진이랑 이렇게 영상을 보여줬구나. 그래, 이게 차라리 이게 베스트야. <laughs> 저렇게 갑자기 심연을 들여밀지 말고 그나마 잘 나온 거, 그나마 누가 보면은 어 어디 그 만화 캐릭터인가 싶은, 그리고 짧고 굵직하게 딱 매력 포인트만 담겨져 있는 십오 초. 어 아주 알잘딱 됐죠 지금? 느낌 좋죠? 이제 쇼츠 어 좀 많이 <laughs> 보여줬네?
아, 여기까지 좀 알잘딱이었는데 어, 여기까지 느낌 되게 좋았거든요? 여기까지만 딱 보여줬으면 어떻게 생각하니? 귀엽다고 생각하냐고 반응을 기다렸어. 괜찮은데? 이 반응 나올 수 있거든? 근데 여기 좀 비호감 스택 들어가는데 이쪽부터 차마 기다리지 못하고 영상을 계속 보내요. 여기서 멈추지 못하고 영상을 계속 보내. 계속. 이때쯤이면은 어, 아, 뭐야? 이 호감이 생기다가도 어 뭐지? 어 뭐야? 어, 왜 그러는 거야? 슬슬 이제 비호감작 들어갈 때쯤인데 어? 아, 여기서 이제 커버 행동 들어갔네요. 아, 미안, 내가 너무 많이 보냈다. 이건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해석되죠. 아, 우리 친구가 애덕님을 정말 많이 좋아해가지고 이거 다 보여주고 싶었구나. 딱 이제 오히려 매력적으로 다가갔어. 아주 좋죠. 화법 좋죠. 애덕님은 귀여운 것 같... 어, 제가 곧이곧대로 믿고 싶은데 하필 나오게 떨고 있는 <laughs> 옆에 튀어나와가지고 이 대화를 나누기 전에 이미 뭔가 싸움과 그 협박과 그 뭔가 공갈이 <laughs> 들어가지 않았나요? 아니, 오해하고 싶진 않은데 왠지 모르게 여기 찍힌 게 지금 떨고 있는 어피치로 찍혔거든요. 혹시 <laughs> 이전에 아니죠? 그치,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죠. 자연스러운 반응. 원하는 답을 해준 거 아니죠? 떨고 있는 어피치로 잡히니까 뭔가 그 <laughs> 아, 음모론이죠. 그쵸? 애동님이 맨날 자기는 안 귀엽다고 함. 친구 원래 귀여운 사람은 자기 귀여운 거 인정을 안 해 라고 하네요. 아, 일반인 맞나? 오케이, 그럼 지금 일 대일 확인. 대굴대굴 그거잖아. 욕한 거 아니요? 저기 욕을 하는데요? 욕을, 욕을 하잖아요! 저기요, 욕하잖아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너무 귀여워서 가져왔어. <laughs> 봐봐, 귀엽지? 키키키키, 어이. 욕하지 말고 귀엽지? 진짜 모르겠어. 아니야. 귀엽지? 어디가? 뭐가? 저 자체가, 야이. 저기요, 저기요, 싸우지 마세요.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우정을 해하지 마세요. 저를 두고 우정에 금가는 모습 전 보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절 두고 싸우지 말아주세요. 보세요. 제가 호불호 많이 갈리는 타입이라 그랬잖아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한도 끝도 없이 좋아해 주지만 이렇게 불호도 많이 있다는 거. 오케이. 서애덕 이승. <laughs> 진짜 일반인이다. 진짜 일반. 야, 일반인한테 버추얼 갖다 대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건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둘이 어떻게 친구야? <laughs> 방금까지 송강 봤더니 아무것도. 아, 저 이런 리얼한 분위기 원했어요. 애동님이 너무 리얼해서 상처받지 않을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막 순화된 거 말고 이런 <laughs> 리얼한 분위기. 어, 너무 좋은데? <laughs> 아, 지금 봤어. 아, 지금.
넘어가용.
야, 뭐해? 뭐뭐 끝났니? 끝났다. 집이야? 예, 집입니다. 왜죠? 짭스럽지만. <laughs> 유입 설명회를. 야, 이거는 유, 유, 야, 꼴고마! 이거 맞아, 이거? 이 영상 보고 저 사람 첫인상 <laughs> 당황했어, 당황했어. 좀. 발음하는데 약간 힘들어 보여. 아, 너 진짜 그래? 그런가 봐. 내 말투가 진짜 있나 봐. 너 발음 완전 편하게 하는데. 분위기로 따지면 어디 쪽이야? <laughs> 쿨섹시 이런 거.
야, 이거는 우리 꿀곰들도 꿀곰들도 인정을 안 하는 건데 이걸 킹반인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 아, 어지럽다. 어떡하죠? 와, 너무 어지러워 지금. 기존세? 큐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아니다에 한 표 가겠습니다. 왜냐면 진짜 귀엽고 그렇게 느껴졌으면 어머 이 사람 귀엽다 먼저 나와. 뭔지 아시죠? 부정투표라고? 아, 그럼 일단 무효표. 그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을게. 제로. 어떤데? 말투가 띠빵한 너구리 같음. <laughs> 저기요, 언제뭐 띨빵하다뇨! 머리 심하시네. 친구편 사진부터 보여줌. 갑자기 땡땡이가 버추얼에 눈을 떴나? 얘를 어떻게 생각해? 이걸 보고 관상, 인상, 울상이라 복이 안 들어오겠네. 누구한테 부탁한 거 친구 맞아요? 어디 관상집 가신 거 아니에요? 울상이라뇨. 지금 얼마나 해피 해피 상태인데 이거 라고 생각했는데 울상이 아니라 고양이 입이었군. 그게 끝이니? 아, 나 실패다. 왜 귀엽다고 했어야 해? 오타쿠 지인이라 그 마음을 아나봐. 월탱스. 아, 존내 귀여움? 볼따구 그냥 입에 넣고 말할. 꿀곰 아니에요? <laughs> 저기요. 아, 이거는 좀 그 꿀곰 아니신가요? 아, 이거 이거 반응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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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가 호의적이라 이거 좀 의심이 드는데 저랑 첫 만남이 아니신 것 같은데 이거. 하... 미래가 보이. <laughs> 아니, 취지를 잘못 알고 간 것 같아. 이 꿀곰 막았어야 됐나? 되게 귀엽긴 함. 캐릭터도 그렇고 목소리도. 다만 오타쿠가. 저기요! 오타쿠 같은 게 뭐 어때서요? 오타쿠 같으면 마이너스인가? 킹바님들한테? 음. 어때 이분? 음, 괜춘? 그게 다야? 뭐 큐티하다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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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없음? 귀여워 키키. 이렇게까지 유도를 해냈다고? 땡땡아 진짜 미안한데 이분 어떠? 으? 뭐야 이게? 어떤 너와 느낌? 음, 별로. 혹 알수. 키키키키키. 이분 혹시 귀엽지 않음? 별로. <laughs> 아 그래? 에이 실패다. 젠장 꽝이군. 키키키. 조금은 귀여움. 아 그래? 웅 키키키키. 이건 그냥 미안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착한 거 같아? <laughs> 좀 이 느낌 아니야 이거? 땡땡아 갑작스럽지만 미안한데 이분 첫인상 좀 말해주라. 재미있는 사람 같아. 어! 나 이거 소개팅에서 들으면 안 되는 말 중에서 많이 들었어 이거. 어 그분 재미있는 거 같긴 하더라. 착한 거 같아. 이거 소개팅 그 금지어로 들었던 건데 이거. 님 서애덕암? 애덕? 니가 보는 버튜버 아니여? 응 맞아. 영상 본 적 없지? 이거 한번 봐줘. 응, 응. 보고 어떤지 말해줘. 응 뭐 키디키디. 아 킹받아. 상황극 개웃김. <laughs> 음이 이러네. 아 귀엽지? 음 귀엽네. 어 반응 좋은데? 아이돌 오타쿠 분들에게도 통한단 말이야? 버추얼 서애덕? 뭐 멋지다 귀엽다 하찮다 바보 같다 등등 그런 거. 혀가 짧다. 근데 얘 컨셉이 아니라는 것에 놀라움. 놀리기 쉬운 사람임. 주변에 이런 아는 오빠 있으면 맨날 허저 바보하고 <laughs> 놀렸을 듯. 뭐지? 다른 것부터 그냥 하남자 나쁜 뜻 아님. <laughs> 같음. 하남자는 너무한가요? 중 하남자로 합의 보자. 그래 상남자력으로 대충 육 등급? 기준 남구역 일 급!
앵보 저기요! 남궁혁의 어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제법 삼장 상남자력을 공부하려 함. 하지만 성적이 안 오르는 케이스. 공부한 게 육 등급임. 남궁혁은 시작부터 일 등급임. 저기 그냥 만두한테 물어본 거 아니에요 이거? 만두분한테 물어본 거, 혁겹단한테 물어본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스트레스. 상상도 못한 반응이 나와서 이걸 올려도 되나 싶었는데 친구한테 보내니까 서애덕 진짜 준내 귀여움, 신주빈 진짜 준내 멋짐. <laughs> 자, 결론! 오늘의 결론! 많은 일반인 분들도 그래도 호감으로 봐주시지만 역시 모든 사람들은 자기 최애가 가장 쩐다. 결론! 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바발로. <laughs>